올해 구 회차를 맞이하는 창농 귀농 고향사랑 박람회. 전국 구십여 개 지자체들이 참여해 귀농, 귀촌 정보 제공은 물론 농업 일자리와 각종 혁신 기술을 소개하는 자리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박람회에 참석해 청년 농업인 육성을 위해 다양한 지원을 펼치겠다고 밝혔습니다.
다양한 경험과 열정을 가진 청년들이 농업에 자신있게 도전할 수 있도록 교육, 농지, 자금, 주거 등을 세심하게 지원하겠습니다.
이어 청년들이 재배한 과일을 직접 맛보기도 하며 청년 농업인을 격려했습니다.
시큼한데
윤 대통령은 또 고향사랑 기부제에 대해 기대를 나타냈습니다. 내년부터 시행되는 고향사랑 기부제는 개인이 고향 등 거주지역을 제외한 지자체에 기부하면 기부자에게 세제 혜택과 지역 농특산물 등 답례품을 제공하는 제도입니다.
자발적인 기부를 통해서 고향에 대한 유대감을 높이고 또 지자체는 기부금을 주민 복지에 사용해서 공동체 활성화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합니다.
윤 대통령은 정보통신기술과 인공지능 등 첨단 기술을 농업에 접목해 스마트 농업을 확산해 나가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아울러 각 농촌마다 특성에 맞는 의료, 돌봄, 복지 서비스를 확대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한편 윤 대통령은 박람회 부스를 방문하면서 농업 기술의 발전 상황을 점검하고 무인 방제 로봇과 밀가루 대체용인 쌀가루, 바로미투의 활용 사례 등을 살폈습니다. 케이티비 최영은입니다.